이재명 집의 전등을 본 적 있나요? 김혜정이 결혼에 대해 말할 때 눈물을 흘린 이유가 이해된다. 방송에서 이재명 집의 전등이 계속 깜빡였고 그는 직접 의자 위에 올라가 수리를 시도했지만 고치면 고칠수록 더 나빠졌다. 전등뿐 아니라 이재명은 에어컨도 직접 고쳤다. 아내인 김혜정은 에어컨을 바꾸자고 간절히 부탁했지만 이재명은 이를 거절했다. 이재명은 아내의 작은 바람조차 들어줄 수 없는 걸까? 김혜정이 서운해할 거라는 걱정은 없었던 걸까? 사실 김혜정은 이전 인터뷰에서 이에 대한 답을 밝힌 바 있다. 그녀는 이재명과 결혼한 후 가장 많이 하게 된 일이 참는 것이라고 말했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김혜정은 안타까운 표정을 지었다. 그녀는 성격상 원래 매우 수줍음이 많은 편이다. 하지만 이재명이 정치를 시작하면서 그녀는 원치 않던 공개적인 자리에 서게 되었다. 예전에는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이재명이 김혜정에게 치마를 입으라고 권한 적도 있었다. 그러나 현장에서 치마를 입은 김혜정은 매우 불편해 보였다. 하지만 그녀는 불평 한마디 없이 묵묵히 행사가 끝날 때까지 견뎠다. 이런 온순하고 인내